최근 알코올이 들어있지 않은 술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마시면 일반 술처럼 취한 느낌이 드는데 음주 단속에도 걸리지 않을 정도로 알코올 성분이 전혀 없다는 건데요. 술의 정체는 영국에서 판매되고 있는 센티아라는 제품이었습니다. 해당 제품은 이른바 대체술이라고 알려지면서 마셔본 뒤 느낌을 소개하는 영상들이 SNS를 통해 빠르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어떤 성분으로 인해 알코올이 없는데도 취한 느낌을 주는 건지 알아보니 인체의 신경을 몽롱하고 알딸딸하게 만드는 이른바 후박 성분의 약재 4개가 들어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실제로 이러한 약재들은 소화기 계통에도 유익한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 어떤 약이든 오남용할 경우 문제가 생기듯이 많이 섭취할 경우 신장에 무리를 줄 수 있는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또한 우리나라에서는 한약재가 들어있는 외국의 식음료 제품의 반입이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이 또한 논란이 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식약처에서는 센티아에 대해서 국내 반입 차단 목록에 포함시키지 않았다가 논란이 불거지자 그제서야 부랴부랴 추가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렇게 알코올 성분이 없는데도 취할 수 있는 식음료를 섭취한 뒤 운전을 해도 별도의 처벌 규정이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를 제재할 방법이 없는 현실인데요. 신종마약 등 위험한 약물이 판을 치고 있는 요즘 같은 세상에 신기하다고 호기심에 시도를 해볼 사람들이 늘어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우려가 점점 더 커지고 있고, 이 같은 대체 술로도 반응 속도가 느려지고 사고 가능성이 커짐에 따라 범죄 등에 악용될 가능성이 있어 규제가 필요해 보인다는 지적도 제기되고 있으므로 앞으로 이에 대한 대응책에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뉴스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직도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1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2차전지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뉴스를 통해서 이런 썸네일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2차전지가 시장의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2차전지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2차전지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이 아니라 엔켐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월 초에 문자로 이 엔켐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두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3배 이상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엔켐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새롭게 주목받고 있는 게 미래도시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다? 미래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질수록 관련 산업이 계속해서 발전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미래도시에 대한 핵심 산업, 즉 미래도시와 가장 밀접한 연관성이 있는 대장주 한 종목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참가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미래도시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9431-5890 번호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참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9431-5890 번호로 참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